웨이모 자율주행차 때문에 주민들 잠 못 자서 폭발, 산타모니카 시와 법정 대결? 이렇게까지 된 걸까요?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요, 웨이모가 유클리드 스트리트하고 브로드웨이 이 두 곳에 충전 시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 시설들이 벌써 1년 정도 운영되고 있대요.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, 이 충전소가 24시간 내내 풀가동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. 웨이모 자율주행 택시들이 계속해서 드나들면서 충전을 하니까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 완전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자율주행차들이 밤낮 없이 빵빵 경적 소리를 울려대니까요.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? 밤 12시, 새벽 2시, 새벽 4시에도 계속해서 자동차들이 드나들면서 빵빵거리는 소리가 끊임없이 들린다면 저도 진짜 못 견딜 것 같아요. 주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미칠 노릇이었을 거예요. 그래서 주민들이 어떻게 했냐면요, 진짜 재밌는 방법으로 저항을 했어요. 웨이모 자율주행차들의 진로를 아예 막아버린 거죠. 그리고 차 앞에다가 콘을 갖다 놓기도 하고요. 심지어는 여러 대의 차를 일부러 쌓아놓듯이 배치해서 교통체증을 만들어내기도 했대요. 완전 적극적인 시민 불복종 운동이죠. 이런 상황이 계속되니까 당연히 경찰의 신고 전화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. 주민들의 불만이 폭발한 거예요. 그래서 지난달에 산타모니카 시가 웨이모랑 충전시설 파트너인 볼테라라는 회사한테 공식 명령을 내렸어요. 뭐냐면 밤에는 충전소 운영을 중단하라는 거죠. 시 측에서는 밤에 자율주행차들이 활동하는 게 공공폐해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거예요. 그리고 12월 15일에 회의가 열렸어요. 이 자리에서 시랑 웨이모가 어떻게든 합의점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소프트웨어로 경로를 바꾸는 방법 같은 걸 논의했지만 결국 아무런 합의도 이루지 못했어요.